여기는 양남면 상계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와, 수렴천이 흐르고요. 이 수렴천의 끝은 간성 해수욕장과 만납니다. 우리 토지와 접해 있는 곳에 바로 계곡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이 계곡물이 상당히 맑고 깨끗합니다. 끊임없이 흐르고요. 물의 유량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토지는 길도 잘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폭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차량 한 대는 들어오지만 국유지 정식도로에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 부동산 TV 운이입니다. 오늘은 바로 옆에 계곡물이 흐르고요. 국유지 정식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이쁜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것은 경주시 양남면 상계리입니다. 자, 길은 차량 한 대 정도 진입 가능합니다. 앞에 보시면 수렴천이 흐르고요. 이 수렴천은 저기 멀리 보이는 곳에 보면은 수평선이 보입니다. 저 간성 해수욕장인데 간성 해수욕장과 만납니다. 마을 주변으로는 나지막하게 집들이 여러 채 있고요. 커피숍부터 해가지고 음식점도 있고 슈퍼도 다 있습니다. 저희 토지 양옆으로는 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피톤치드가 그냥 쓰러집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전관리지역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507제곱미터 456평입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간성 해수욕장까지 8분 거리고요. 양남면 행정복지센터까지도 11분 거리입니다. 울산시 북구 신천동 CGV 영화관까지 22분 거리고요. 울산시 삼산동 현대백화점까지 35분 거리입니다. 와, 도로 보십시오. 도로는 차량 한 대 정도 진입 가능한 콘크리트 도로로 설치되어 있고요. 저희 땅은 현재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겨울이거든요. 많이 춥습니다.
여기는 울산 근교랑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땅을 약간 개간해 가지고 밭농사를 지어도 되고요. 그냥 농사 지으면서 하우스 아니면은 농막 하나 설치해도 가능합니다. 저희 땅과 딱 붙어 있는 곳에는 1급수 계곡물이 철철 흐릅니다. 저희 땅 위에서 와, 계곡을 바라보면서 고기 한번 구워 먹으면 와, 천하를 다 얻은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물의 유량은 상당히 많고요. 와, 보고 있으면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누구의 구애도 받지 않고 농막 하나 짓고 생활하기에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땅이 단차가 있어요. 위 아래 단차가 있는데 이거 한 필지로 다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주인분이 울타리를 다 쳐놨기 때문에 땅의 경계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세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국유지 정식도로에 딱 접해 있어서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요. 저희 땅 바로 옆에는 또 계곡 또한 정말 1급 수물이 철철 흐르는 곳입니다. 진짜 공기 좋은 곳에서 농막 짓고 생활하시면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참 좋은 땅입니다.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보시고 전화주시면 더욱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